이 아처님께서는 아처답게 칼을 써요. 궁수인 아처가 왜 활을 안 쏘고 칼을 휘두르냐고요? 아, 뭘 모르시네. 어? 잠깐만. 육백, 육백만 모으면, 육백 성공만 있으면은 오천구백 원만 하면 십 할 수 있어. 제발 세이버님, 제발 제발 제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스타레일과 페이트 시리즈를 홍보를 하고 있는데 제발 한 번만 나와주십시오, 세이버님. 제가 평소에 공포게임 전용 채널로 이제 최근에 전환하려고 하다가 제가 페이트 시리즈 진짜 좋아하거든요. 약간 그 오타쿠들의 심금을 울렸었던 굉장히 유명한 시리즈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또 유명한 시리즈의 캐릭터들이 지금 이 세이버라고 이 시리즈를 대표하는 캐릭터랑 그리고 이 아처라고 이 시리즈의 얼굴마다 제가 또 붕괴 스타레일이라는 게임을 하는데 절대로 콜라보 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애들이 콜라보가 돼서 나오는 거야 지금. 그래가지고 저 정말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이것만큼은 영상을 꼭 만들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게임을 켰어요. 지금 꽤나 뽑기도 많이 했는데 제가 운이 없어서 우리 세이버를 뽑지를 못했어요. 우리 청바비가 안 왔어. 다음 월급날 딱 기다려라. 다음 월급날에 청바비 데리고 온다 진짜. 대신에 우리 아처님께서는 지금 이렇게 픽업 캐릭터지만 이렇게 배포로 그냥 무료로 지금 이렇게 제 계정에 들어와 주셨거든요. 아, 우리의 아처님 얼굴 그 주변에 금빛이 돌아다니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는 이 훌륭하신 아처님, 이런 소과금도 페이트 콜라보를 즐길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아처님. 이 등 뒤에 후광이 비치는 이 아처님이 어떤 분이시냐, 페이트 시리즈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해야 해요. 페이트 시리즈에서는 이제 칼을 다루는 세이버, 활을 다루는 아처, 창을 다루는 랜서, 막 암살을 잘하는 어쌔신 이런 식으로 일곱 개의 클래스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아처님께서는 아처답게 칼을 써요. 궁병인 아처답게 칼을 두 개를 소환해가지고 휘두르면서 싸워요. 아, 물론 활도 쏴요. 활도 쏘는데 활을 쏘는 모습보다 칼 쓰는 모습이 조금 더 많이 나와. <laughs> 궁수인 아처가 왜 활을 안 쏘고 칼을 휘두르냐고요? 아, 뭘 모르시네. 원래 페이트 게, 페이트 시리즈에서
궁수는 활을 쏘는 클래스가 아니에요.
뭘 좀 모르시네. 에이. 그래가지고 제가 제 화랑 뭐 이런 게 저런 게 없어가지고 육성도 제대로 제대로 못하긴 했지만요. 그래도 장비는 어느 정도 파밍을 해가지고 능력치는 치명타가 백 퍼센트가 되면 참 좋을 텐데. 그래서 이 아처님을 한번 직접 써봅시다. 이 세이버 클래스는요 정말로 굉장한 게 검을 휘두르는 칼에 특화된 클래스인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사실 세이버가 되기 위한 기초 조건은 레이저 빔을 쏠 줄 아는 자가 진정으로 강력한 세이버가 될 수 있어요.
왜 칼을 다루는 세이버가 레이저빔이 강력한 세이버의 조건이냐고요? 묻지 마세요. 그런 거 물어보면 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아처님 한번 사용을 해볼까? 자, 파티는 우리 아처님 데리고 가고요. 우리 스파클, 아처를 다루기 위해선 스파클이 꼭 필요해요. 그리고 남은 자리는 자유롭게 쓸 수 있으니까 그럼 우리 트리피 여기 곽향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아처로 바로 전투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출발이야! 네, 아처답게 칼을 직접 던져서 싸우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궁수답게 칼을 두 개를 손에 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궁수답게 이렇게 칼을 휘두르죠. 그리고 I am born of my soul,
I am the bone of my soul. Steel is my body, and fire is my blood. I have created over a thousand unlimited blade works.
unlimited blade swords. 이 아처라는 친구는 방금 전에 외웠던 그 주문을 전부 다 외우면은 이제 그 무한의 검제라는 강력한 결계를 발동할 수 있어요. 약간 고유결계라는 건데 그게 뭔데 씹다가 나오기 좋으니까 좀 강력한 결계 같은 걸 펼쳐서 그 상대방을 그 결계 안에서 가둬놓고 싸울 수가 있어요. 그 결계 안에선 칼 같은 걸 막 잔뜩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막 잔뜩 집어 던질 수가 있고요.
좋. 잠시 상.
자, 그리고 궁수답게 칼을 이렇게 손에 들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어?
그리고 아처는 정말로 놀랍게도 활을 쏴요.
아직 움직일 생각이 없네. 잠시 칼라드 볼.
갈라드 볼!
레이스 온.
궁수인데 놀랍게도 활을 쏴요.
망칠 것은 없다.
망칠 것은 없다! 이렇게 이제 애들이 알아서 싸우게 놔두면은 평범한 타고 출발이야! 난 답을 찾을 수 있을까? <laughs> 널야! 아처가 안 싸우는데?
칼라드 볼.
궁, 아, 궁수인데 놀랍게도 활을 쏴요.
어딜 가는 거냐? Unlimited Blade Works.
아, 이제 궁수답게 칼을 만들어서 싸우네. 그래, 이게 아처지. 아, 정말 훌륭해요. 자, 이런 잡스러운 강아지들 따위가 우리 아처님을 당해낼 수 있겠느냐? 아, 아야야, 아야야, 너무 아파요.
겨우 이 정도인가? 망칠 것은 없다.
맞힐 것은 없... 어, 쟤들 왜 저렇게 탄탄해? 하지만 우리 아처님 굉장히 상남자예요, 지금. 이렇게 다른 애들이 스킬 포인트 잔뜩 벌어다 주면은 이 스킬 포인트를 그냥 전부 다 한 곳에 때려 박아가지고 Unlimited Blade Works!
칼라드 볼. Limited Blade Works.
궁수답게 이제 칼도 집어 던지면서 싸우고 아주 훌륭한 궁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오토로 놔두면은 정말로 근본 없게 칼을 휘두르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활을 쏘면서 싸워요. 이런 근본 없는 녀석들 같으니 스타레일 콜라보 이딴 식으로 할 거야? 이러다가 세이버는 칼에서 무슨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고 칼을 직접 휘두르겠다. 이러다가 세이버는 자고로 세이버란.
어? 잠깐만. 육백, 육백만 모으면, 육백 성공만 있으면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천구백 원만 하면 십 뽑 할 수 있어. 오천구백 원만 지르면 십 뽑 해볼 수 있어요. 잠시만요. 네. 자, 세이버님, 세이버님과 콜라보를 했던 스타레일을 이렇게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세이버님과 인연이 깊은 아처 또한 열심히 홍보를 했어요. 세이버님 나와주실 수 있을까요? 제발 십 분 만에 나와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세이버님, 저도 쌀먹 한번 가보자. 즉, 이미 쌀먹이 아님. 어? 저... 챗. 아, 보라색이야. 보라색이에요. 하지만 전용 티켓을 하나 살 수 있죠. 전용 티켓을 하나 사면은 와플을 한 번 더 할 수 있죠. 제발 세이버님, 제발 제발 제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스타레일과 페이트 시리즈를 홍보를 하고 있는데 제발 한 번만 나와주십시오, 세이버님. 응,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응, 망했어? 어, 잠깐만, 일 뽑 더 가능해. 자, 잠깐만, 일 뽑, 일 뽑, 일 뽑, 일 뽑 더 가능해요. 나와라. 네, 네, 결제 태도도 보였는데. 똥겜, 망겜, 쓰레기겜, 이 쓰레기 캐릭터. 어차피 꿀릴 거야. 어, 어차피 이 캐릭터 맛없겠지. 어, 어차피 이 캐릭터 신 캐릭터일 거예요. 신맛 날 거야, 캐릭터한테서. 네, 그럼 오늘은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들 빠빠!